네, 안녕하세요. 네모상자입니다. 오늘 한번 살펴볼 물건은 최근에 구글이 만들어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크롬캐스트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조그만한 녀석을 TV에 HDMI 단자가 있는 TV에 연결함으로 해서 TV를 스마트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것으로 하고, 또 가격이 35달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굉장히 큰 인기를 지금 끌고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저도 이게 가져온 지 한 열흘 정도가 되는데요. 그동안 바빠서 리뷰를 할 시간이 없었는데 지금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은 35달러인데요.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전체 돈 금액은 3개를 한꺼번에 샀을 때 한 개당 한 5만원 정도 이렇게 금액이 좀 지출이 됐었습니다. 이 제품의 구성을 한번 살펴보면요. 안에 박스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가 왼쪽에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 크롬캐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크롬캐스트라고 해봤자 이렇게 손안에 쏙 들어오는 이런 작은 모양을 갖고 있고요. 옆에 보면 그 USB 단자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버튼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이 버튼의 쓰임새는 아마 뭐 리셋하거나 이럴 때 뭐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롬캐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안을 다시 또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그 전기를 연결하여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국 거기 때문에 110V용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USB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DMI 단자가 바로 꽂혀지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어댑터를 넣어서 HDMI 단자에 먼저 꽂고 크롬캐스트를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면 되도록 그렇게 또 액세서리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길이는 좀 꽤 긴 편인데요. 이렇게 같이 붙어 있네요. 찍찍이가 같이 붙어 있어서 아까 보셨던 그 USB 어댑터에다 꽂아도 되고, 혹은 TV에 있는 그 USB 단자가 있다면 그 단자에다 이 USB를 꽂아서 끝부분을 크롬캐스트에다가 연결을 이렇게 하게 되면 크롬캐스트로 전기를 공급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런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크롬캐스트에 대한 warranty, 조그만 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구성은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